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앞으로 여러분들 산타 랠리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이 칠가이 코인 오늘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자, 솔라나 기반의 펌다펀에서 엄청난 신흥 부자를 탄생시켰던 코인이기도 하고 윈터미트와 코인 마켓메이커로 파트너십을 맺었지만 아직까지는 top tier 거래소에 상장이 안 되고 있는 이 칠가이 코인입니다. 자, 현재 이 칠가이 코인이 고점 대비 약 칠십칠 퍼센트 이상의 하락분이 나왔어요. 완벽하게 여러분들 조정이 됐다는 거죠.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 현재 이 칠가이 코인 현황 한번 살펴보실 것이고요. 자, 앞으로 이 칠가이 코인이 얼마나 상승을 할지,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전망 또한 상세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이번 돈 벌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밈코인은 뭐죠? 여러분들 발빠른 정보죠. 이런 발빠른 정보가 가장 먼저 올라오는 채널이 저희 밈대장티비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요, 이런 발빠른 정보들 가장 먼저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또한 저희 구독자 오백 명 달성을 해가지고 현재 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릴게요. 자, 저희 구독자 오백 명 달성 airdrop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내용은요, 여러분들 무뎅코인, 고트코인, 네이로코인 전부 다 여러분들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그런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코인 수량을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상당 수량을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 지갑으로 혹은 빗썸 계정으로 랜덤으로 지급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모두 참여해 주셔가지고 해당 토큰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영상 하단 보시면 여러분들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해당 설명란에 구독자 오백 명 달성 이벤트 신청 페이지가 있어요. 해당 주소를 클릭을 해주시고, 자, 해당 문의란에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쓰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이신 것만 확인하고 나서 여러분들 지갑으로 airdrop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본 이벤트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돈 내고 이벤트 참여하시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 오백 명 달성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감사 이벤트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모두 다 참여해 주셔가지고 해당 토큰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럼 칠가이 코인 현황 한번 살펴보시러 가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코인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저스트 칠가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솔라나 기반의 칠가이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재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팔사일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대비 약 십일 점 팔 퍼센트 약간의 반등이 좀 나와, 나와주고 있고요. 현재 시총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일 밀리언 일억 팔천만 달러 높은 시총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원래 여러분들 삼억 달러까지 올라갔었죠. 자, 그런데 굉장히 많이 현재 시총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동성풀 같은 경우에는 잠겨 있고요. 현재 홀더가 십사만 삼천 명, 엄청 많은 사람들이 현재 해당 토큰을 홀-, 홀딩을 하고 있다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트레이딩 볼륨 같은 경우는 buy가 육천사백육십이, 셀이 오천구백십팔로 현재까지도 buy가 강세다 라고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체적인 차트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십일월 십오일 날 상장을 해서 여러분들 폭발적인 상승을 했던 코인이 바로 이 칠가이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오만 원으로 여러분들 일억을 벌었던 사람이 있었었고요. 십만 원을 가지고 이십억을 벌었던 그런 엄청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상장하고 나서 폭발적인 상승분 이후에 계속해서 여러분들 떨어지는 하방 추세선을 타고 있었습니다. 해당 라인이 원래는 일 차 손절 구간 저점 라인이었는데 해당 저점 라인을 뚫고 현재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오팔 하나까지 바닥 구간을 다시 형성을 했습니다. 현재 하나, 둘, 세 번의 바닥을 찍어주고 어느 정도 반등을 좀 한 상황인데요. 자, 보시다시피 현재 고점 대비해서 저점까지 약 칠십, 마이너스 칠십칠 퍼센트 완벽하게 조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밈코인 같은 경우는 보통 육십오 퍼센트 정도의 조정분을 좀 보는데요. 해당 육십오 퍼센트보다 더 내려갔습니다. 칠십칠 퍼센트까지 조정이 됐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 하락분을 맞았던 이유가 있었죠. 자, 바로 틱톡으로 유명했던 이런 밈을 제작을 했던 필립뱅크스와의 법적 저작권, 이 저작권 문제 때문에 엄청나게 일 차적으로는 상승을 했지만 이 법적 저작권이 해결이 안 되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 하방 추세선으로 빠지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자, 보시죠 여러분들, 칠가이 코인 자, 저작권자와 필립뱅크스와 법적 분쟁이 마무리됐다. 솔라나 밈코인 칠가이 캐릭터 저작권자와 합의 아이피 계약을 맺었다라고 여러분들 아이피 분쟁이 끝났습니다. 아시겠죠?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윈터뮤트입니다. 윈터뮤트 가상화폐 지갑인데요. 원래는 윈터뮤트와 이 칠가이 코인이 파트너십을 맺었었어요. 자, 파트너십을 맺으면 어떻게 됩니까? 칠가이 코인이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나 업비트 아니면 국내 빗썸에 상장이 돼야 되는데 이 법적 분쟁 때문에 상장이 안 되고 있었단 말이죠. 자, 그 말은 앞으로 현재 법적 분쟁이 끝났어요. 이미 필립뱅크스와 이 칠가이 코인 재단과의 아이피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사법적 리스크가 없다는 거. 그러면 현재는 뭡니까 여러분들? 바이낸스 선물 시장에 현재 상장이 되어 있는데 앞으로 바이낸스 현물 시장에 상장될 확률이 올라가고요. 앞으로 코인베이스에 상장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 자, 아직까지 보시는 바와 같이 윈터뮤트 지갑 주소에 칠가이 코인이 아직까지도 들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약 칠백사십이만 달러 엄청난 양의 칠가이 코인이 현재 이 윈터뮤트 지갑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아직까지는 상장이 안 됐기 때문에 상장되고 나서 매각을 하던가 아니면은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top tier 거래소에 상장을 시켜야지만 어느 정도 매각을 할 텐데 아직까지 들고 있다는 거는 곧 여러분들 top tier 거래소에 상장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칠가이 코인 트위터를 살펴보셔도요. 자, 그냥 쿨한 남자 팬페이지라고 해서 칠가이 코인 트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월 이십일일에 올라왔던 기사에 얼마 안 됐습니다. 자, 바로 보이시죠 여러분들? 윈터뮤트.
윈터뮤트는 느긋한 사람들입니다. 아직까지 top tier에 상장이 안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윈터뮤트가 앞으로 상승을 시킬 것이고 top tier 거래소에 상장을 시킬 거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칠가이 재단에서도 암묵적으로 이 윈터뮤트를 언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 완벽하게 조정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진입 구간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칠가이 코인 진입 못하신 분들, 놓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느 정도 진입 구간이 좀 나왔으니까 해당 진입 구간이 들어가셔가지고 앞으로 top tier 거래소에 상장을 할 때 한 번에 큰 상승분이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정말로 산타 랠리가 한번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온 연말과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일월 중으로 여러분들 top tier 거래소에 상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원래는 여러분들 본 라인 보이시죠? 영 점 삼공 라인입니다. 영 점 삼공 라인이 여러분들 원래는 강한 지지선이었어요. 자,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 뭡니까? 여러분들 저항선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시겠죠? 해당 라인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좀 해주고 버티고 있었는데 해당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현재는 영 점 일칠 라인이 다음 지지선이 좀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현재 같은 경우에는 본 라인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좀 됩니다. 제 관점은 그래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는 본 라인에서 진입할 수 있는 진입 구간을 좀 잡아드렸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칠가이 코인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고 어디서 익절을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죠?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이와 같이 여러분들 진입 구간, 익절 구간, 대응 방법까지 상세하게 칠가이 코인 관련된 정보들 남겨드릴 테니까요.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정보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트레이딩 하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견해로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 이런 데이터, on-chain 데이터 직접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 신중히 결정하시고 여러분들 진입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채널 입장 방법은요, 여러분들 영상 하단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해보시면은 자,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해당 파란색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해당 문의란에 여러분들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이신 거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나서 저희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보신 바와 같이요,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 절대 돈 받지 않고요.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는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진입가, 익절가, 대응 방법 또한 여러분들 앞으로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밈코인들을 여러분들께, 저희 구독자분들께 먼저 공개를 좀 해드리고 이렇게 촬영을 한다는 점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각종 on-chain 데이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그런 on-chain 데이터들, 수익 보는데 큰 도움이 되는 그런 데이터들, 정보들 계속해서 저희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트레이딩 하시면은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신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스트 칠가이 코인, 현재 많은 전문가들, 트레이딩하는 전문가들도 알고 있는 그런 코인이고요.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인데 어디에 상장이 되는지 굉장히 이슈입니다. 현재 아직까지 바이낸스 선물시장에는 상장이 되어 있지만 top tier 거래소는 아직 상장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상장 비용 꼭 나올 것이다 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상하건대 여러분들 바이낸스 현물 시장이 굉장히 유력해요. 이미 선물 시장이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물 시장에 상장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라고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칠가이 코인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도 이렇게 돈이 되는 정보들, 발빠른 밈코인 정보들, 코인에 관련된 전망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여러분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고요. 저 토너는 크리스마스에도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 중간중간 영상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